안녕하세요. 도시전원입니다. 모처럼의 고드름을 봐가지고 오늘 주제가 고드름입니다. 제가 이게 집 지은 지가 10년이 넘었고 이렇게 고드름이 생긴 지는 그렇게 초기에는 좀 많이 생겼는데 요즘에 기후변화로 해서 안 생기고 그랬는데 올겨울에는 생겼네요. 이 매실나무는 좀 급해갖고 꽃도 피고 막 그랬는데 이게 고드름이 이렇게 맺혔습니다. 얼음에 갇힌 꽃망울입니다. 이게 겨울 다 지나갔다, 뭐 눈이 오겠냐 생각했는데 그래서 깨는 추위가 왔습니다. 꽃들도 놀랬겠는데. 예, 햇빛이 들어오는 곳에는 그냥 녹고 있네요. 이것이 이제 녹으면서 또 오늘 저녁에 또 추워지면은 또 고드름이 생기는 그런 조건이 되는 건데, 맨 위에 지붕에서는 지금 녹은 것들 다 떨어졌고, 지금 이제 그 밑에 있는 하단에 지붕에서 이제 떨어지는 것 같네요. 자, 오늘의 주제는 고드름이었습니다. 모처럼에 본 것이고 좀 마음이 설레기도 하고 또 동심으로 가서 옛날에 봤던 것도 생각나기도 하고 뭐 그러기도 한데, 참 자연은 순수하게 보면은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자연 속에 살고 또 자연을 그리워하고 가까이서 좀 품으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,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겨울이지만 따뜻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요. 지금까지 고드름을 소개한 도시전원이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